교통사고가 났을 때 하지 말아야 할 것들이 있습니다. 막상 교통사고를 당하고 나면 당황해서 어찌할 바를 모르는 경우가 많거든요. 특히 교통사고 후에 하지 말아야 할 것에 대해서 미리 알아두시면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. 첫 번째는 증거를 확보하기 전에는 차를 움직이시면 안 됩니다. 두 번째는 경찰이 오기 전에는 현장을 떠나지 마세요. 잘못하면 뺑소니 차로 나중에 형사처벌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. 세 번째는 어떠한 진술서나 동의서에 사인하지 마세요. 예를 들면 내가 잘못해서 사고가 났어요. 혹은 제가 차 고친 값을 드릴게요. 이런데 사인하지 마시고요. 특히 city agent 자동차와 사고가 났을 때는 그 사람들은 병원에서 바로 동의서나 진술서에 사인을 받으려고 그래요. 이럴 때 사인하지 마시고요. 변호사와 먼저 상담을 하세요. 그리고 그 사람들한테 저 변호사 있어요. 이렇게 말씀을 하시고 사인하지 마세요. 마지막으로 네 번째, 치료가 종결되기 전까지는 합의나 돈을 받지 마세요. 만약에 나중에 더 아프게 되면은 일단 돈을 받고 나면 더 이상 돈을 청구할 수가 없어요.